제일 기억에 남았거나 또 힘이 됐던 조언은 어떤 거였는지 조정석 씨.
<laughs> 아, 본인 얘기하라고요?
아, 옆에서 많이 꼬집고 계시는 것 같은데 멈춰주시고요.
예. 아, 예. 예, 물론 우리 정상훈 대표님도 있고 문상훈 실장님도 계시고 우리 감독님들도 다 계시지만 제가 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라는 약간 의심이 들 때도 있었거든요. 이게 잘 가고 있는 방향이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왜냐면은 제가 만들고 있기 때문에 누가 만들어준 곡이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과정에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또 많은 이 도움을 주신 분들을 찾아뵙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됐는데, 그중에 그 아이유 씨가 저에게 그 오빠 충분히 멋있는 음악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진짜 이러면서 정말 너무 그때는 뭐 곡이 뭐 완성되고 그런 것도 아니고 아직 거의 뭐 아직 왜 거의 습작에 불과한 곡이었지만 어쨌든 이런 분위기고 이런 장르고 이런 느낌이다 이러면서 제가 좀 들려줬었는데, 어쨌든 그 얘기를 해준 게 너무너무 기억에 많이 남고요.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저한테 잘 하고 있다고, 잘 하고 있으니까 오빠를 믿고 해도 될 것 같다고 얘기해준 우리 거미 씨, 예, 되게 막 정말 가장 큰 힘이 됐죠. 네. 도움.
눈이 반짝반짝해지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요?
예.
<laughs> 뭔가 sweet합니다.
예. 기분 탓이.
끝인가요?
<laughs> 아, 예, 아무튼 너무나 많은 조언을 받으셨기 때문에 더 많은 조언은 넷플릭스 예능 신인가수 조정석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큰 사랑을 받은 우리 구구즈 멤버들도 드림메이커로서 큰 활약을 하셨다고 했는데 뭐 즉석에서 하모니를 맞췄다고 해요. 관련 에피소드 혹시 있을까요?
아우, 너무 고마운 우리 가족과 다름없는 친구들인데, 예, 단번에 이제 달려와서 이렇게 촬영에 같이 좀 도와주고 했는데, 저 장면은 어쨌든 예, 저희 신인 가수 조정석에 나오는 한 장면인데요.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. 뭐 곡을 뭐 좋은 곡 있으면 하나 팔아라, 뭐 약간 좀 숟가락을 얹으려고 하는 그런 attitude를 가진 친구도 있었고, 그리고 즉석에서 이제 곡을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질문을 해가지고 제가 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너네도 한번 해보라 그래서 즉석에서 본인들도 막 곡을 막 만들어보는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. 예.
오, 다들 창작의 열의가 있는 주변인들만 있으시군요.
예, 열이만 아니 열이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<laughs> 근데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다 앞에 붙는 말이 흔쾌히거든요. 혹시 했는데 그건 좀 이라면서 거절을 한 <laughs> 지인은 없었는지.
아, 없었던 것 같아요. 예.
와, 이거 정말 이례적인 일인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아무튼 이번에 또 공개될 드림레이브.
하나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?
네.
제 방송에 나오지만 방송 중에 사전 연락도 없이 방송 중에 연락해서 흔쾌히 출연을 허락해 준 분도 계십니다.
방송 중에요.
예, 예, 예. 그건 말씀드리면 안 되죠.
아직 공개가 안 됐나 보죠?
아, 그러니까 공개가 예, 예.
아직 굉장히 효과적인 티징인 것 같습니다.
아, 예. 예, 예.